푸켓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푸켓 도착하고 immigration 들어가려고 보니까 200바트 내면은 빠르게 줄 안 서고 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300바트밖에 없었는데 200바트 내버렸어. <laughs> 근데 짐이 안 나와. 아, 왠지 태국 오니까 마음이 편해. 좋은 것 같아. 기다려지네, 일정이. 클룩에서 픽업 서비스를 신청해가지고 이거 타고 호텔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환율을 잘 쳐준다 그래가지고 돈 바꾸러 왔어요. 근데 보니까 확실히 좋네. 아까 공항에서는 홍콩 달러 1000불이 3,900 얼마였는데 여기는 4,000원이 넘어요. 4,000 바트가 넘어. 저는 지금 넘버 6라고 하는 레스토랑에 가고 있어요. 여기 빼고는 마땅히 갈 데가 없나 봐. 유튜브에 내가 아무리 검색을 해도 맛집이 잘 안 나오네요. 잘 안 나오네요. 뭐가 식당 되게 많은데 맛집으로 갈 만한 데는 없나 봐. 넘버 6. 사람들이 가게가 작구나. 엄청 줄 서 있네. 여기 자기들만의 굿즈도 팔아. 이 집이 왜 유명한지 나도 잘 아직 모르겠다. 보면 볶음면을 시켰는데 너무 떡 같아요, 떡. 너무 달아. 그리고 숙소 들어가는 길에 웬 이런 비치 클럽이 있길래 들어왔는데 분위기 엄청 좋아요. 위생적으로는 좋아 보이지 않지만 꼬막을 먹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야문센 있으면 야문센 먹고 싶은데 근데 가격이 싸지가 않아. 200. 야문센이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딴 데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야문센 없네.
Как это сделать? Это от рыбы надо.
다른 choice가 없네요. 그냥 여기서 주문하려는 거죠. Hello. Do you have ยำวุ้นเส้น?
ยำวุ้นเส้น
ยำวุ้นเส้น? ยำวุ้นเส้น.
ยำวุ้นเส้นเนี่ย
ยำวุ้นเส้น.
150 for one.
오케이. 다시 말하지만 위생이 진짜 별로예요. 위생 기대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300바트에 구매했어요. 여기 근처 어디에 버스 정류장이 있다고 했는데 성태우 정류장 이쪽인가? 12시에 온대요, 버스가. 아우, 더워. 오늘 왜 이렇게 더워? 머리끈도 안 챙겨놨는데. 아, 아니에요. สวัสดีค่ะ.
코끼리.
No 코끼리.
No?
No 코끼리. 아, 지금 여기가 맞는데? 성태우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40바트.
선풍기도 있어.
오. 이제 거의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요즘 어디에서 내리면 될 것 같은데 어디에서 내려야 될지 모르겠네. 다 내리는 건가? 내리는 건가 봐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나는? 지금 푸켓타운 와가지고 내렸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일단 여기 근처에 식당 들어가서 좀 먹다가 뭐 아무거나 먹어야지 뭐. 아, 근데 그래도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Okay, follow him.
한국 사람 엄청 많다. 중국 사람도 많고. Here? Thank you. 난 혼자 왔지롱.
여기 되게 예쁘다. 푸카카오. 뭘 먹어볼까요? 아, Thai tea. Yeah, one Thai tea and one this set menu. 오늘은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태국 먹방 보면서 이게 뭔지 너무 궁금했었는데. 어때요? 이게 뭐지? 새우 소스 맛있다. 맛있어요. 338바트. 여기서 사진들을 엄청 찍네. Photo spot이구만. 아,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요. 간만이다, 이렇게 더운 날씨. 와, 땀이 주르르. 푸켓이 동네가 예쁘네. 올드타운이. 이 동네가 익숙한 이유가 이제 포르투갈의 포르투갈 양식이 이렇게 있다 하더라고요. 이 건물들 자체가 딱딱딱딱 붙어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눈에 익은 거라 그런가 봐. 뭔가 타일도 느낌적으로 그냥 이 물결 무늬가 약간 포르투갈 같은 그런 느낌은 나만의 느낌? 아우, 더워. 에어컨 없네? <laughs> 에어컨 있을까봐 들어온 건데 에어컨이 없어. 아, 이상하게 태국이란 나라에 오면 이런 액세서리에 꽂혀. 한국이나 마카오에서는 하지도 않을 거면서. 뭐 살만한 게 있나? 아, 귀여워, 애기 옷. 우리 수인이. 우리 수인이한테 입히면 예쁠 것 같은데. 5시가 마지막 썽태우가 있다 그래서 왠지 여기서 30분 간격으로 운행할 것 같아요. 아닌가? 30분 기다려야 되나? 여기 푸켓 빠똥 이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저기 사람들 타 있어. 나도 저건 타면 될 것 같아. 기다려, 나도 갈 거야. 네, 이게 아니래. 저거는 와차롱에 가는 거고 빠통은 저거. 아, 더워.
아, 1시간에 하나씩 있구나. 마지막 거는 4시, 5시 30분 기다려야 되네. 오케이. Is it
Okay.
this company?
Speedboat just moment นะ we
Thank you.
여기가 맞았어요. Number 1, gate number 1. 내 가방을 가지고 갔어요. 아오낭. 아오낭 beach. 아오낭 beach. 아, 지금 역대급으로 피곤하다. Can I have a cup of cappuccino?
Hot.
Cappuccino?
Hot or ice?
Hot, hot.
Hot cappuccino?
Yes.
One. With
지금 역대급으로 힘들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제 잠을 진짜 한 2시간, 2시간 잤나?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해서 2시간 잤나? 이게 내가 클룩을 예약할 때마다 맨날 뭐가 이렇게 안 맞아. 푸켓에서 끄라비 가는 걸 예약했거든요. 근데 픽업 시간이 안 나와 있는 거예요. 진짜 클룩 말고 다른 이름으로 메일이 와가지고 7시, 아침 7시부터 7시 15분에 픽업하러 온다는 메일이 다른 이름으로 와 있더라고. 내가 근데 그 클룩이 아니면 어떻게 알아. 아마 그거를 알아내느라고 어제 너무 집중을 많이 했더니 결국에 알아내고 잠을 못 잤어. 꿈에서 막 싸우고. 근데 푸켓이 생각보다 너무 별로야. 그냥 친구랑 같이 오고 가족이랑 오고 커플끼리 오면은 재미있을 수 있겠지만 혼자 와서 즐길 만한 곳은 아니다. 차라리 사람이 아예 없는 그런 한적한 곳에 혼자 있는 거면 오케이. 끄라비 좋을 것 같아요. 끄라비는 좋아해. 코지 호텔이 꽤 크구나. 옆에도 코지야? 여기 나가면 저기, 와, 저 산이 진짜 대박이야. 너무 예뻐.
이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 <gasps> 저게 대박이야. 미쳤나봐. 근데 절벽이 뭐야. 너무 예뻐. 내가 산을 좋아해서 그런가? 근데 진짜 절벽이 너무 미쳤어. 그러니까 자기만의 스타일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가 푸켓보다 훨씬 좋네요. 그냥 이것만 봐도 그냥 훨씬 좋아. 그 길거리 이런 분위기도 그렇고 훨씬 좋아, 훨씬 좋아. 와, 진짜 길이 하나밖에 없어갖고 호기롭게 걸어왔더니 반대로 걸어왔어. 한참 걸어왔는데. 그리고 심카드를 로밍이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이 S 이거 괜찮은 거야? 로밍이 너무 안 돼. 저번에 유럽에 갔을 때도 로밍이 잘 안 터져가지고 좀 짜증났는데 지금 푸켓에 있을 때 3일 내내 로밍 안 돼. 와이파이도 잘 안 돼. 뭐가 문제인 거지? 지금 심카드 사려고 했는데 지난번에 방콕 갔을 때 세븐일레븐에서 199바트 주고 30일짜리 데이터 샀거든요? 무제한으로, 30기가. 30기가짜리 한 달치. 그걸 샀는데 여기는 안 팔아. 왜지? 같은 세븐일레븐인데? 커피 한 잔 마시러 작은 카페에 왔습니다. 큰 카페를 가려고 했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사람 많은 곳에 가고 싶지 않아. Hello. 왜 자꾸 날 보니? 애기야? 진짜 다 젖었어 지금. 아, 샤워하고 싶어. Thank you. 와, 원숭이 있어, 원숭이. 안녕. 어머, 얘는 성질머리 더러운 거 봐. 와, 그냥 사람한테 <laughs> 막 덤비네. 막 사람들 막 올라가네. 저 애기 패닉이야. 어떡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애기 너무 울어. 귀여워. 어이구, 가파르네. 어우, 간만에 산 타니까 힘드네. 여기를 들어가려면 여기에 방명록을 남기고 들어가야 된대요. Free래, free. 근데 나는 저기 가야 되나? 한번 가볼까? 왔으니까. 와, 날씨는 해가 그렇게 없는데 왜 이렇게 더워? 되게 습하다. 지금 땀범벅이에요, 완전히. 와, 진짜 저 절벽은 미쳤다, 진짜. 나도 저렇게 <laughs> 수영해보고 싶다. 수영을 못해. 너무 평화롭다, 여기. 예, 나 끄라비야. 비 와요. 우산 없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Oh my God. 지금 다시 아오낭 비치 쪽으로 넘어왔는데 비가 갑자기 너무 쏟아지는데? 아, 오늘의 첫 끼예요. 오늘 여기 지금 어디냐면 Family Thai Food Seafood라고 평점이 높은 아오낭 비치 근처의 식당에 왔습니다. 아, 수박 너무 달아. 맛있다. 많다, 양이. 70바트밖에 안 하네. 아, 온몸이 찝찝해. 냠을 아주 맵게 달라고 했거든요. 겁나 맛있어. 최근 들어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약간 김치찌개 같기도 하고. 맛있어. 양도 엄청 많아. 내가 마지막으로 똠양꿍을 먹었던 데가 치앙마이인데 그 집보다 훨씬 맛있고, 그 집이 얼마였더라? 거기도 가격은 비슷했나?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김치찌개 맛나. 완벽하다.
오늘 홍아일랜드 투어 가요. 지금 아침 8시 20분 정도 됐는데 호텔 픽업 차량이 와가지고 픽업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무슨 소풍 온 것 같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여기에서 다 모이는 집결 장소인가 봐. 사람들이 엄청 많아. 나 진짜 소풍 온 것 같아. 10분 더 있다가 뭐지? Inform을 주고 출발한다 그래가지고 화장실 어디냐 물어봤더니 냄새를 따라가래. 근데 진짜로 냄새가 나. 냄새! 똥 냄새. 화장실은 깨끗해 보이는데 냄새가 왜 이렇게 심해? Wow. 갔다 가야 되나? 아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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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밖에서 싸는 거 봐. 어떻게 들어가야 돼, 여기? 아, 냄새, 씨.
Thank you. Okay. You go slow boat? Oh, sorry. Oh, slow boat. Bye bye, slow boat. Okay. Okay, please. In our boat, we will take the speedboat. Okay, we are on VIP.
첫 번째 섬에 도착했습니다. 총 4군데인가 가는 것 같은데 여기서 30분의 시간을 줬어요. 왜 끄라비 끄라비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지상낙원이다. 와, 너무 이쁘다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어쩜 이래. 와, 와, 너무 이쁘다. Another level이네. 우와. 이거 빌려왔거든요. 들어가 볼까? 근데 다음 홍 아일랜드 도착해서 이거 또 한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서 할까? 여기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뭐가? 여기 물속이랑 이 모래가 너무 너무 부드러워. 물속도 어떻게 저렇게 부드럽지? 방금 들어갔다 왔거든요.
근데 물이 너무 부드러워. 수영을 못해서 이걸 했는데 바닥에 있는 모래가 너무 하얀색인데 막 사람들이 다니니까 뿌얘져가지고 잘 안 보이고 라이프 자켓이 없어서 저 안에 깊은 데까지는 못 들어가봤어요. 아, 꼬맹이 너무 귀여워. 아, 예뻐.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콩 아일랜드는 이렇게 하고 내일은 라일레이 해변가를 가보겠습니다. 날은 흐리고 신발을 이렇게 들고 배에 타야 돼요. 라일레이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근데 프라낭을 먼저 갈 거예요. 프라낭 먼저 갔다가 거기에서 다시 이쪽으로 오려고요. 이쪽으로 가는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골목으로 들어와서, 근데 지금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아우씨, 대마 냄새. 아, 역해. 우와. 드디어 여기가 나왔어. 사진에서 봤거든요. 이걸 지나가줘야 되더라고요. 와, 나 이거 처음 봐. 근데 저처럼 지금 이쪽 방향으로 가는 사람보다 나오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왜 이렇게 다들 나오지? 지금 12시 40분밖에 안 됐는데. 오, 멋있다. 놀래라. 끄라비에서 하는 루트 리터치.
치앙마이에 가서 할까 하다가 치앙마이에서 왠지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미용실이 되게 깔끔해요. 그리고 케라스타즈 쓰고 미용실이 엄청 깔끔해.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하려고. 머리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토닝까지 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머리 이제 root retouch 하는 게 3,500바트거든요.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15만 원? 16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얼마야? 다시 봐요. 3,500바트면 한국 돈으로 한 15만 원 정도 하고. 근데 이게 <laughs> 지금 홍콩 달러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홍콩 달러로 한 1,000불밖에 안 돼. 그러니까 마카오랑 비교하면 너무 싼 거지. 여기서 하길 잘했어. 그리고 너무 다들 실력도 다 너무 좋으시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지금. 머리카락만 안 부서지면 돼.